나 혼자서만 꿈을 꾸고 있나봐. 세게 흔들어 나를 깨워주겠니, 깨워주겠니. I'm trapped, I'm trapped.
안녕하세요. 낭만수학입니다. 자, 오늘은 Theorem 일 점 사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삼 Mathematical Induction. Oh my god. Wow, get it. 자, 오늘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삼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앞에 영상에 보면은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오리지널, 그 다음에 변형 일, 변형 이, 요 영상들이 앞에 있습니다. 혹시 못 본 학생들은 그 영상 보고 오시면 예, 내용이 연결이 될 거예요. 그죠? 음. 자, 그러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정수 n에 대해서 정의된 명제 피엔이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하자. 첫 번째 조건 피원, 피투가 참이다. 두 번째 조건 양의 정수 k에 대해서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이도 참이다. 그러면 모든 양의 정수 n에 대해서 피엔은 참이다. 됐어? 어. 자, 지금까지 우리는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일이 참이다. 이런 식으로 갔죠. 수학적 귀납법이. 근데 여기서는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이가 참이다라는 거죠. 요게 필요한 증명이 있다라는 거죠. 그 대신 전제 조건인 피원과 피투가 참이 돼야 돼. 됐어? 어, 요 두 가지 내용이 있는 상태에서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이도 참이다 라는 것을 증명해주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피엔은 성립한다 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거죠. 어때요? 내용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음, 자, 그러면 이거에 해당하는 예제 문제를 한번 보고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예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삼에 해당하는 예제 문제입니다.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삼의 기본 내용이 뭐였지? 피원, 피투, 피원, 피투가 참임을 보여야죠. 그죠? 그리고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이죠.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이가 참이다. 그지? 음, 이거를 보여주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피엔은 참이다 라는 거였지. 그죠? 예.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내용은 모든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 십사의 n승을 만족하는 서로 다른 정수 엑스와이제트가 존재함을 증명하여라 라고 했어. 됐어? 어. 자, 그럼 풀이 한번 가볼게요. 자, 우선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우선 성립해야 되잖아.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이것이 십사. 그죠? 그러면 이게 성립하려면은 즉 서로 다른 정수 엑스와이제트가 존재해야 되잖아. 그러면 제곱수끼리 더해서 십사가 돼야 되니까 일 더하기 사 더하기 구. 자, 요렇게 하면 십사가 되지. 어, 그래서 어떻게? 오케이. 성립한다. 그지? 음, 따라오고 있지. 그 다음 n이 이일 때, n이 이일 때도 성립함을 보여줘야 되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은 십사의 제곱이다. 십사의 제곱이 백구십육이잖아. 그지? 그러면 제곱수끼리 더해서 백구십육이 돼야 되니까 어떻게? 십육 더하기 어, 삼십육 더하기 백사십사. 자, 요거 더하면은 백구십육이 되잖아. 그죠? 이거 존재하네. 오케이. 됐어? 어. 자, 그러면 이제 n이 k일 때, 즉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 십사의 k승이죠. 이것을 만족하는 서로 다른 정수 엑스와이제트가 존재한다고 가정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죠. 됐어? 어, 자, 그럼 우리는 k 플러스 이일 때가 성립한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놈이 k 플러스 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요 제곱 때문이잖아. 제곱 때문에. 됐어? 어. k 플러스 일 승으로 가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변형 쓰리를 쓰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장난질 칠게. 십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사 와이의 제곱 플러스 십사 제트의 제곱. 됐어? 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십사의 제곱으로 묶어줄게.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이렇게 되죠. 됐어? 자, 그런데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 가정에서 십사의 k승이었지. 됐어? 그래서 이놈이 십사의 k 플러스 이승이 되는 거지. 됐어? 자, 애초에 엑스와이제트가 정수가 존재했었죠. 그러면 십사 엑스나 십사 와이나 십사 제트나 전부 정수 맞지? 그럼 이것도 정수 제곱, 정수 제곱, 정수 제곱 맞지? 그죠? 그래서 이놈을 다시 large x, 요 놈을 large y, 요 놈을 large z라고 하면 결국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그죠? 이게 얼마? 십사의 k 플러스 이승. 됐어? 아, 결국 십사의 k 플러스 이승을 만족하는 서로 다른 정수 엑스와이제트가 또 존재하는 거네. 그럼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는데 k 플러스 이일 때도 성립하네. 와우, 길이. 증명 끝. 됐어요? 뭐에 의해서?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삼에 의해서 성립한다. 음, 증명 끝. 이해되세요? 예. 됐죠? 이런 식으로 해서 증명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것이 K가 성립한다고 가정할 때 K 플러스 일이 성립한다라는 것에 대한 식이 나오기 힘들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K 플러스 이로 가야 되는 거지. 누구 때문에? 얘들이 제곱이 있잖아. 그죠? 또 제곱 때문에 일승을 못 만들죠. 그죠? 음. 됐어? 어. 할만하죠? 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씨어렘 일 점 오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사. 외칠까요? Mathematical Induction. Oh my God. 자, 이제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사 마지막인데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정수 n에 대해서 정의된 명제 피엔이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하자. 첫 번째, 피원이 참이다. 늘 하던 거죠. 피일이 참이다. 그러면 두 번째 조건, 자연수 k에 대해서 피원부터 피케이까지 모두 참이면 피일, 피이, 피삼, 땡땡땡 피케이가 모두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일도 참이다. 그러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피엔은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으네요. 자, 여기서는 어떻게 피일이 참이다 보여주고 피일부터 피케이까지 모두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일도 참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피엔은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 자, 결국은 수학적 귀납법 원리들이 비슷비슷해요. 같은 내용이야, 따지고 보면. 그죠? 같은 내용인데 명제의 어떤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변형들을 좀 쓸 수 있어야 증명이 깔끔하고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포는 이런 형태로서 증명을 하는 거다 이거지. 그래서 피일이 참이고 피일, 피이, 피삼, 땡땡땡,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일이 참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지금까지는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일이 참이다 또는 피케이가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이가 참이다 이런 거였잖아. 자, 여기서 마지막 변형은 피일부터 피케이까지 모두 참이면 피케이 플러스 일이 참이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지. 됐어? 자, 그다음에 여기 해당하는 예제 문제를 또 보고 한 번 더 내용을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사에 대한 마지막 예제 문제입니다. 어, 마지막 예제 문제라서 조금 멋있는 걸 준비했어. 여기 천구백구십구 년 에이피엠오 기출. 에이피엠오가 뭐냐면 아시아 태평양 수학 올림피아드 대회. Wow. Get it. 그죠? 음. 자, 그런데 시작부터 또 너무 쫄지 말고, 음? 편안하게 한번 그대로 적용시켜 봅시다. 자, 문제를 보면은 실수들의 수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땡땡땡, 그죠? 요놈들이 여기 여기 내용이 중요해. 나중에 써먹을 거예요. 그죠? 에이아이 플러스 제이가 에이아이 플러스 에이제이보다 작거나 같대요. 요거 잘 기억해 두고. 자, 이거를 만족할 때 모든 양의 정수 n에 대해서 이 부등식, 음, 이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여라. 이렇게. 자, 그런데 이 부등식을 보면 딱 봐봐. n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딱 넣기 좋게 돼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수학적 귀납법의 변형포가 뭐였지? 피일이 참이냐? 그러면 좌변 보세요. n이 일이면 에이원이죠. 우변도 에이원이죠. 에이원은 에이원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당연히 성립하죠. 이건 따라 안 적을게요. 음, 피일이 참이다. 따라 안 적을게. 그 다음에 피일부터 피이, 피삼, 피사, 땡땡땡, 피케이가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피케이 플러스 일도 참이다 라는 걸 보여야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증명 가볼게요. 그래서 n이 뭐부터? n이 일, 이, 삼, 땡땡땡, k까지. 됐어? 어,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이거죠. 됐어? 그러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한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야. 그죠? 자, 갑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n이 일이면 이 부등식은 에이 원 크거나 같다 에이 원 요래 되죠. 그러면 n이 이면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에이 투 크거나 같다 에이 투 이렇게. n이 삼이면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에이 투 플러스 삼분의 에이 쓰리 크거나 같다 에이 쓰리 이렇게. 됐어? 요래 쭉 가서 땡땡땡 가서 n이 뭐일 때? k일 때. 그러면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에이 투 플러스 땡땡땡 가서 k일 때 k분의 에이케이 요 놈도 에이케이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되는 거지. 요까지 됐어요? 어, 됐지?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는 요 놈들을 뭐 한다? 음. 요런 것들은 뭐 자주 해서 눈치가 다 보이죠? 그래서 변변끼리 뭐 한다? 더하자 이거죠. 됐어? 그럼 변변끼리 더하면 에이 원이 몇 개야? 케이개잖아. 에이 원이 케이개. 그럼 이분의 에이 투는 한 개 작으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에이 투. 그러면 삼분의 에이 쓰리도 또 한 개가 작으니까 케이 마이너스 투에 두 개죠. 삼분의 에이 쓰리 이렇게. 요래 쭉 가서 땡땡땡 가서 케이분의 에이케이는 한 개 있잖아. 응. 케이분의 에이케이 이렇게 한 개 있죠. 됐어? 어. 자, 요 놈들이 누구? 요쪽 우변은 그대로 에이 원부터 에이케이까지 합이죠. 음. 에이 원부터 땡땡땡 그냥 에이케이까지 합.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들은 이 마지막 부등식을 요리조리 요리만 좀 하면 돼. 됐어? 어. 요리만 좀 해서 K 플러스 일일 때의 식이 나오도록 하면 되는 거지. 됐어? 간단하지? K 플러스 일일 때의 식이 나오도록 해주면 되는 거야. 됐어? 됐죠? 자, 그래서 무슨 짓을 할 거냐면은 여기 양변에다가 양변에다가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땡땡땡 에이케이 양변에다가 이거를 더할 거야. 음, 양변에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땡땡땡 에이케이를 양변에 뭐 해주자? 더해주자 라는 거죠. 됐어? 어, 그럼 이제 위로 갈게. 그럼 더해주면은 봐봐. 에이 원은 어떻게 돼? K 플러스 일이 되죠. 음, 에이 원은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분의 에이 투는 어떻게 돼? 요 에이 투랑 더할 거니까. 그죠? 또 K 플러스 일에 이분의 에이 투 되죠. 그죠? 어. K 플러스 일에 이분의 에이 투. 그러니까 K 플러스 일로 묶어주면 되겠다. 그죠? 다시 쓸게요. 좀 지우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눈치챘어, 이제? 뭐? 이 양변에 에이 원부터 에이 투, 에이케이를 더해주면은 전부 다 뭐, K 플러스 한 개가 되는 거지. 됐어? 어. 그래서 K 플러스 일로 이렇게 묶어주면 에이 원도 이분의 에이 투도 삼분의 에이 쓰리도 모두 K 플러스 한 개가 되는 거야. 땡땡땡 K분의 에이케이 이렇게요. 됐어? 어, 요렇게 되고 우변은, 우변은 당연히 두 배가 되겠죠. 크거나 같다 두 배 이렇게 되는 거죠. 땡땡땡 에이케이 요렇게 됐어? 아우, 칠판 쓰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네. 그죠? 음. 됐죠? 요렇게. 자, 이제 여기서 우리는 요 놈 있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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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을 잠깐 분석해 봅시다. 이거지. 짠. 자, 요 놈을 잘 보면은 에이 원부터 에이케이까지가 모두 두 개씩 있으니까 요렇게 짝을 지어줄 수 있죠. 어떻게? 에이 원과 에이케이를 더하기 에이 투랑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을, 그죠? 요렇게 쭉 가면 마지막에 에이케이랑 다시 에이 원이랑 요렇게 짝짝꿍 해줄 수 있지. 그죠? 아, 이거 따라왔지? 별로 안 어려워. 여기까지 됐지? 어? 음. 마지막에 또 한번 다 풀고 다시 한번 정리할게. 자, 그래서 요렇게 두 개씩 짝을 지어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로 가. 아까 이거 중요하댔지, 이거? 음, 요거 중요하댔잖아, 요거. 그죠? 음. 그래서 에이 원 플러스 에이케이는 뭐보다? 에이케이 더하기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이것도 어때? 에이 투 더하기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은 또 에이케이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죠. 다 뭐보다? 에이케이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잖아. 근데 이게 몇 개 있으니까? K개 있으니까 요렇게 되는 거지. 아우, 됐어? 따라왔죠? 어, 자, 고로 따라서 이제 결국 K 플러스 일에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에이 투 플러스 땡땡땡 K분의 에이케이는 결국 뭐보다 크거나 같다? K, A, K 더하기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됐니, 여기까지? 어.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작업은 뭐냐면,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우리가 뭐 할 건데? K 플러스 일일 때의 식이 나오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양변에, 또 양변에 장난질 치는 거야. 양변에 그냥 에이케이 더하기 일을 더해주는 거지. 됐죠? 어. 그냥 양변에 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더해주면, 여기 더해주면은 결국 어떻게 돼요? K 더하기 일에 에이 원, 이분의 에이 투 쭉 가서 K분의 에이케이 있고, 마지막에 K 플러스 일분의 에이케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 요렇게 곱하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잖아, 그죠? 예. 따라서 우변은 뭐가 되고 K, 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더했으니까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아우, 쉬워. 응? 됐어? 어. 자, 이 식이 뭐니? 이 식이. 응. 이 식이 뭐야? K 플러스 일일 때 식이잖아. 요렇게 나눠주면. 그죠? 요렇게 딱 나눠주면 결국 무슨 식이 나오는 거야? 에이 원, 이분의 에이 투 쭉 가서 K 플러스 일분의 에이케이 더하기 일 크거나 같다? 에이케이 더하기 일. 어때요? K 플러스 일일 때의 식이 나왔지? 됐어? 어. 자, 그러면 정리 다시 할게. 찬찬히 잘 보자. 자, 어떻게? 일일 때 성립하는 거 확인했었고, 일부터 K까지, 여기 일부터 K까지 성립한다고 가정했어요. 그래서 일부터 이, 삼, 사, 땡땡땡 K까지 이렇게 넣었어. 부등식 K가 나왔지? 변변끼리 뭐 했어? 변변끼리. 변변끼리 이렇게 더했어. 이렇게.
됐죠? 이제 여기서부터 첫 번째 작업. 양변에 요거 더했어. 뭐 때문에? K 플러스 일일 때의 식이 나오도록 그냥 내가 식을 만들어 가는 거야. 음, 그래서 양변에 이거를 더하면 요렇게 되는 거죠. 됐지? 여기 우변에 있는 부등식이 요게 중요한 거지, 그지? 아, 요 내용. 뭐 썼는데 요거 썼어요. 예, 요거 가지고 알아내야 돼. 됐어? 어, 그래서 결국 요런 결과가 나오게 되고, 양변에 뭐를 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더해주면, 예, 요 결과가 나오는 거지. 됐어? 그리고 K 플러스 일 약분되고 남는 거. 오케이, 이렇게. 이게 뭐야? K 플러스 일일 때 식이잖아. 됐어? K 플러스. 그래 결국 일부터 K까지 성립한다고 가정하니까 누가 K 플러스 일일 때의 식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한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 변형 사에 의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돼? 어, 다시 한 번 더 음미해 보시고 꼭 자기 걸로 소화할 수 있도록. 자, 그러면 마지막 정리하면은 수학적 귀납법은 결국은 증명을 할 때 써먹는 건데 오리지널이 있죠, 그죠? 오리지널이 있고 변형 일, 이, 삼, 사가 있어. 이게 앞에 영상 차분히 보시면은 내용들은 아시겠, 아시겠죠, 그죠? 음. 그래서 이 모든 증명들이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를 쓰는 증명들이 꼭 오리지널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주어진 명제의 상황에 따라서 변형 일, 이, 삼, 사를 적당히 잘 쓰시면 증명은 깔끔하고 수월하게 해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됐죠? 어, 감사합니다.